전쟁? 아니야. 이건 현장 테스트라.
여기는 코랄 방위군 상병 패러데이. 아몬의 병력이 도시를 장악했습니다. 놈들이 사방에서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파편이 활성화되면 아우구스트그라드는 폐허가 되고 맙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 전에 파편들을 모두 파괴해야 합니다. 사령관님만 믿겠습니다.
네, 안 좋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 네, 계속하세요. 뭔 일?
보급고를 더 지으라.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이, 후방 지원. 계속하세요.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고.
예, 예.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 안 좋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적이 감지되어 방어를 준비하라.
뭔 일 있어요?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고.
무슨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응? 도발적이야. 재미만
후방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고.
이런 무기는 본 적이 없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네. 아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항상
무슨? 아, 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음? 날
아, 무슨 일? 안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항상 이렇게.
무슨 후방 지원 대기 중.
음? <laughs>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그렇게 하죠.
업그레이드를 사용 가능하네.
그래서
안 좋은 일인가요?
말도 참 예쁘게 하지. 날
후방 지원
사령관님 주위에서 공허의 파편 신호가 탐지됐습니다. 그걸 파괴하는 게 사령관님의 목표입니다.
준비 완료.
이번 건 네 도움이 필요하겠어, 미라.
적이 우리를 향해 오고 있다. 기사단이여, 검을 준비하라.
깜짝이야. 건설로봇
우리의 뛰어난 지성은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항상
네, 뭔 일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날 재밌게 해줘. 기꺼이 도와줄.
안 좋은 일인가요?
말도 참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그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응?
뭔 일 있어요?
저승사자가 도착.
이야, 파괴되는 모습이 아주 장관 아닙니까? 적들이 곧 파편을 더 소환할 겁니다. 불보듯 뻔하죠. 전장에 다수의 공허의 파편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파편들을 없애야 합니다.
네.
기꺼 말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대기 중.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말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예.
그래.
함대가 출격 준비를 마쳤다.
계속하세요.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재미만 있다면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날
계속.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러고 말. <laughs> 세상에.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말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치령 함선 이동 중.
그거 날 참.
말도 참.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멋지게 파괴하셨군요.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이제야 끝난 건가?
적이 우리를 제거하려고 한다. 기사단이여, 똑같이 맞이해줘라. 적에게 은폐된 유닛이 있다. 탐지가 필요하다.
업그레이드가 예정대로 완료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병력이 공격받고 있다. 이 상황을 통제해야 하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제 사용해라.
계속하세요.
항상 그거 괜찮다. 새 말도 기껏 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저승사자가
이런 공허의 파편 몇 개로 감히 우리 자치령을 넘보다니.
끝났다. 목표는 쓰러졌다.
공허의 파편들이 새로 소환되는 게 감지됩니다. 저것들을 모조리 부숴버려야 합니다.
주지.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보급고를 건설하게 다들 굶주렸다고.
날 재밌게. 그래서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거기 건설하고 싶다고. 그냥 포기해라.
예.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말해?
뭔 안 좋은 일인가요?
업그레이드가 예정대로 완료된다. 우리의 뛰어난 지성으로 업그레이드를 완료해. 보급고를 더 지으라고.
가는 중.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네. 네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고.
날 재밌게 해줘.
계속하세요. 갑니다. 뭔 일 있어요?
적을 감지했다. 기사단이여, 맞설 준비를 하라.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고. 적이 공격을 시작해. 부속 건물 완성. 합리적 결정을 내린 이제 사용해라.
음.
부속 건물 준비 완료.
항상 이렇게. 그래서?
도시가 공격받는 이 와중에도 저 키메라 해적들은 우리의 것을 훔쳐가려 하는군요. 놈들을 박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활주로를 만들어야 타격 전투기의 지원을 받을 수 있다.
이게 바로 자치령의 저력입니다. 혼란 속에서도 우리의 법치주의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우리의 전사들을 보호한다.
병력이 공격받고 이 상황을 통제해야 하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적과 교전을 시작했네.
훌륭합니다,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이 먼지가 돼버렸습니다.
참 아름답지 않아?
자치령 함대 즉시 출격 가능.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먼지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너의 파괴력은 가끔 나도 혀를 내두를 정도야.
적이 우릴 공격해온다. 정면으로 맞서자.
상황이 정리돼가고 있습니다. 이것들이 마지막 남은 공허의 파편들입니다. 도시를 되찾을 시간입니다. 저 더러운 해적놈들이 또 우리 자원을 탐내고 있습니다. 저들에게 쓴맛을 보여줘야 합니다, 사령관님.
말도 참 예쁘게 기꺼이 도와주지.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무슨 그거 괜찮겠? 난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재밌게 해줘.
뭔 일 있어요? 에이, 깜짝이야.
동맹이 또 위험에 처해. 업그레이드를 사용 가능하다.
해적선을 무력화했습니다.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해적하고 반역자입니다.
말도 참 날 세상 날 재밌게 해줘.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날 재밌게 나 죽겠는데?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그러.
적대적 병력 발견. 경계를 강화한다.
적이 공격을 시작했다. 합리적 결정을 내리자.
계속 파편을 소환하라지요. 우린 계속 파괴할 테니.
적에게 큰 타격을 주었다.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투자하게. 어서!
네. 야, 야근이.
적들이 동맹의 기지를 공격하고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저승사자가
보급고를 건설하게. 다들 굶주렸다고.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그게 내 전부야. 그거 괜찮아.
용감하게 싸워라, 동맹이야.